안녕하세요. 유튜브 작가 되기의 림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제가 사는 밴쿠버는 비가 많이 오는 도시입니다. 나무들이 자라기엔 최적의 환경이죠. 그래서인지 성장 속도도 빠르고 큰 키의 나무들이 아주 많습니다. 아침에 커피 한 잔 사들고 공원 벤치에 앉았습니다. 가을이 시작되려는지 땅에 떨어진 솔방울들이 제법 많더라고요. 어디서 떨어진 걸까 하고 나무를 따라서 쭉 위를 올려다 봤더니 그 끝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아주 높은 곳이었습니다. 그 솔방울이 살던 곳이죠. 솔방울은 그 높은 곳에서 평생 살다가 누구도 가보지 못한 땅의 세상으로 떨어집니다. 땅까지 떨어지면서 두려움에 있던 미지의 세계를 경험하는 솔방울의 이야기입니다. 나무가 서 있다. 십 층짜리 건물과 나란히 친구해도 좋을 만큼 끝이 보이지 않는 키 큰 소나무가 서 있다. 굵은 기둥을 타고 끝도 없이 올라가면 칠 층쯤 될까 솔잎에 세상이 나온다. 겨우내 하얀 눈으로 덮인 소나무, 봄의 찬란한 햇살도 잠시, 따가운 여름 태양 아래 어려운 시간 다 보내고 어디선가 선선한 바람 불어오면 이젠 좀 살만하다 싶은데 솔방울에게 두려움의 그 시간이 찾아온다. 누구도 피해갈 수 없는 솔방울 세상의 불변의 진리, 저 아래 세상으로 떨어지는 급하강 고통의 두려움. 그 어떤 솔방울도 한번 가면 돌아오지 않았다. 솔방울은 두려움이 찾아올 때마다 생의 가지를 더욱 세게 붙잡지만 무심한 바람은 때를 날리려고 작정이나 한 걸까. 바람은 속절없이 찬 공기를 더하고 영원히 붙잡아줄 것 같던 그의 나무는 서서히 힘을 빼기 시작한다. 잔인한 나무다. 다른 솔방울들과의 모든 추억을 뒤로한 채 솔방울은 나무를 떠난다.
끈도 없는 영원한 번지점프. 솔잎의 세상을 뒤로하고 또 다른 하얀 세상 속으로 빠진다. 추락하는 것은 날개가 있다고 했던가? 왜 이렇게 가볍게 느껴지는 거지? 하지만 그에게 날개는 없었다. 솔방울은 나뭇가지 위에 떨어지게 된 것이다. 이곳이 모두가 말하던 그 아래 세상이라는 것인가? 알 수 없는 일이다. 그가 알지 못하던 오랜 두려움은 이런 것이었을까? 그곳은 솔방울이 살던 솔잎 세상과 크게 다르지 않았다. 그러나 솔방울의 잠깐의 위안은 또다시 추락한다. 또 다른 나뭇가지에 걸리고 거미줄에 걸리고 또 걸리고. 솔방울은 그렇게 땅을 만난다. 땅은 솔방울을 감싸 안고 그에게 자리 하나 내준다. 그는 이제 몸통이다. 더 이상 나뭇가지에 붙어 살지 않는 완전한 하나의 솔방울로 존재한다. 솔방울은 한 줌 흙 위에 누워있다. 나무 기둥을 따라 올라가는 그의 시선. 그 끝에 그가 살던 작은 솔잎 세상이 희미하게 보인다. 고요하다. 땅은 고단한 솔방울을 흙으로 덮는다. 네, 이런 말이 있죠. 우리에게 미래가 없다면 두려움도 없을 것이다. 우리의 가장 가까운 미래가 내일이라면 우리의 가장 먼 미래는 죽음입니다. 누구도 알지 못하는 미래지만 알 수 없는 미래를 당당하게 만나게 되는 최고의 연습은 오늘을 잘 살아내는 것이라 생각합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
Here I'll stay till dawn. The breeze in the sky sings me a song. Here I'll stay till dawn. Stay till dawn.